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정의롭지 못한 길을 간 정의당은 퇴출됐습니다. 정의당은 여섯 성을 가진 제삼 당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총선에서 지역구 제로, 비례대표 제로, 원외 정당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에게 유리하도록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선거법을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이 원했던 공수처법을 통과시키는 딜, 딜을 했던 정의당. 그렇게 하면 유리할 줄 알았던 정의당은 민주당 이중대 노릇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자신들에게 유리하리라고 생각했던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이상한 선거법은 오히려 자신들의 발을 옥죄는 부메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원내에서 퇴출되고 말았습니다. 정의롭지 못한 길을 선택했던 정의당의 말로입니다. 정의당의 퇴출은 당연한 일입니다. 저는 정의로운 길을 가겠습니다. 결코 불의와 야합하지 않겠습니다. 행동하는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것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해 주십시오. 정의로운 길을 함께 걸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행동하는 정의가 되어 주십시오. 이번에 반드시 부정선거를 규명하고 선거 시스템을 바로 잡읍시다. 국민이 모두 힘을 합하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